매일매일 스펙 준비, 자격증 준비. 정말로 취업하고 싶다. 그치만 바빠서 뭘 배워야 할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그럼 저는 배우고 싶은 것만 정해두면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서울시민을 위해 다양한 과정이 준비되어 있어요. 15세 이상 서울시민이면 무료! 첨단 제조, 정비 등 고숙련 기술 기반 특화 동부 캠퍼스. 패션, 뷰티, 방송 영상 등 경력 전환형 과정 운영 중부 캠퍼스. 안전 건설 분야 중심 융합기술 직종 북부 캠퍼스. 기업 취업 연계형 특화 과정 남부 캠퍼스.
현재 25년 하반기 교육과정 무료 교육생 모집 중이에요. 교육비 전액 무료 등 다양한 교육 특전까지 서울시민의 많은 접수 바랍니다.